안녕하십니까. 경기도기술학교 특수용접학과입니다. 저희 학과는 1년 과정과 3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고, 1년 과정의 경우에는 이론교육과 실습교육을 병행해서 자격증 취득부터 취업 연계까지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기용접기, CO2 용접기, TIG 용접기가 한 부스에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비파괴 장비, 엑스레이 장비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실습한 결과물을 직접 엑스레이 장비를 활용해서 결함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프 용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나 부속들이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되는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파이 지금 변형 액세서리를 가져왔는데요. 2.4파이로 하셔도 무관하고요. 간격을 측정하기 위해서 3.2파이 용가재가 필요하겠고, 용접을 할 때 직접적으로 사용할 용가재는 2.4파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파이프를 보시면 표면에 코팅이 되어 있는 것과 코팅을 벗긴 그런 파이프가 있는데, 가공을 무조건 해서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결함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개선면을 먼저 해주시고 내경 쪽, 그리고 파이프 외경 쪽 10mm 정도씩을 가공을 해주시고 개선면에 모서리 두 포인트를 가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가용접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공된 파이프 사이에 3.2파이 용가재를 이용해서 간격을 맞춰주시고 그 위에 파이프를 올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용접 진행된 거를 보시면은 12시 방향에는 점용접을 이용해서 먼저 이어주시고 6시 방향으로 돌려서 가용접을 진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3시와 9시 방향이 남게 되는데, 두 방향 중에 간격이 넓은 쪽을 먼저 가용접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9시 방향을 먼저 해주시고 3시 방향 가용접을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12시 방향에 점용접을 했기 때문에 가용접을 위해서 용접한 부위를 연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 이면비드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이면비드 용접할 때는 100A 전류를 사용하며 용가재와 용융풀이 끊기지 않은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과하지 않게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차 용접에서는 120A 정도의 전류를 사용하며 개선면 사이에 약간의 살을 채우는 동시에 1차 용접 비드의 가장자리 부분에서 미흡한 부분들을 개선면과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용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3차 용접은 140A 전류를 사용하며 개선면 상단 모서리 라인과 거의 근접하게 용융풀을 채워주시면서 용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4차 용접은 140A 전류를 사용하며 개선면 상단 모서리 라인까지 용융시켜 주시고, 그리고 가능한 모재와 평행한 면을 만들어 줍니다. 5차 파이널 비드 용접에서는 전류를 120A 사용하며 4차 비드를 전부 덮어주시고 표면 비드 모양에 신경 써서 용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이프 용접 1차부터 5차까지 마무리가 됐는데요. 마무리되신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1차 이면 비드라고 보시면은 규칙적인 형상과 동일한 높이로 이면 비드를 형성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차 용접의 비드 형상을 보시면 폭이 좁으면서 규칙적으로 형성이 잘 되어 있고, 2차 비드도 규칙적으로 형성이 잘 됐으면서 이제 개선면 쪽으로 용융풀이 퍼져 있습니다. 자, 개선면 모서리 바로 밑단까지 다 잘 채워져 있고 형상 역시 규칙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차 용접을 보시면 모서리까지 잘 용융이 되어 있고 모재와 평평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5차 보시면은 외관 형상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외관 모양이 예쁘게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표면보다 1mm 이하 높이를 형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프 용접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우리 과정은 11월부터 2월 달까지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과 취업, 그리고 파이프 용접까지 여러 가지를 모두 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기술학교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